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일이란 영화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생일이란 영화를 오늘 금요일 저녁에 보고 왔는데요. 8시 5분부터 10시 15분까지인가? 그렇게 2시간여 시간을 해서 보았습니다. 이 영화를 보면서 참 눈물도 흘리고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었는데요. 어머니 생각도 났었고 <clears throat> 여러모로 이제 이렇게 후기를 남겨보는데 두 분의 연기가 참 크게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. 설경구님과 전도연님의 연기가 무거우면서도 진중하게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영화에 대해서 크게 이거는 좋다, 나쁘다 또는 흥행할 것 같다, 아닐 것 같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냥 이 영화는 한국인들은 공감할 수 있고 2014년도에 겪었었던 그 일들을 바탕으로 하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와닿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남겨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